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네요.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자, 지금 여기는 부산 광안리예요. 네. 자, 오늘 제가 나눠볼 얘기는요. 바로 트랜스젠더가 스무 살에 했던 행동들 다섯 가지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천십일 년도에 성전환 수술을 받은 트랜스젠더입니다. 중학교 때 거의 고민 고민을 많이 하다가 딱 수술을 하기로 결심한 것은 이천일 년이죠. 티비에 하리수 씨가 나오면서부터 결심을 하게 되었죠. 아, 저렇게 수술이 가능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부터 그때 확신을 했죠. 스무 살이 되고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 없어지면 아, 그때 수술을 해야겠다. 결국 저는 이천사 년에 스무 살이 되었어요. 근데 저는 생일이 빠른 생일이어서 친구들은 스무 살이었지만 저는 법적으로는 열아홉 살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뭘 하더라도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한 나이였어요. 스무 살도 아니고 어른도 아니었던 애매했던 나이 열아홉 살에 저는 많은 고민과 방황을 했어요. 열아홉 살, 스무 살, 스물한 살까지 거의 이 년에서 삼 년에 걸쳐서 많은 방황들을 했는데요. 대학교에 입학했지만 공부에 집중도 하나도 안 되고 계속해서 진짜 걱정만 되고 그 까마득히 먼 미래에 대해서 고민이 너무 많더라고요. 뭘 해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시기였어요. 첫 번째, 그냥 걷고 또 걷기. 너무너무 생각이 많고 그렇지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던 그 시기에 저는 무작정 걸었어요. 제가 살던 곳이 후암동이라고 남산타워 그 바로 아래쪽에 있는 동네인데요. 남산 순환도로가 있는 곳이에요. 뭐 남산 식물원이 있고 남산도서관, 용산도서관이 있고요. 뭐 남산 순환도로가 엄청 길잖아요. 뭐 이렇게 쭉 가면 남대문으로도 빠질 수가 있고 저쪽으로 쭉 가면은 뭐 이태원, 약수동, 국립극장까지 되게 길게 길이 이어져 있는데요. 그냥 하염없이 걸었어요. 아래쪽에는 집들이 다 내려다 보이면서 멀리까지 잘 보이는 그런 곳들을 그냥 걸으면서 한쪽에서는 도로에서는 차가 쌩쌩 달리고 있고 저는 그 차 소리 들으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걸었었네요. 걸으면서 울기도 하고 참 힘들었던 <laughs> 시기였네요. 두 번째는 수술 비용과 아르바이트 시급 비용 알아보고 좌절하기.
그 당시에 수술 비용이 지금처럼 비싸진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꼭 해야만 했고 필요로 했던 수술들은 뭐 안면 윤곽이라든지 뭐 눈, 코, 그리고 뭐 가슴 수술, 성전환 수술 이렇게 있었을 텐데요. 도저히 지금 외모에서는 성전환 수술만 한다고 해서 아무도 저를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 털도 많았고 수염도 수북하게 자라 있었고 얼굴 윤곽이라든지 골격 자체가 너무 각이 진 상태였기 때문에 아, 이런저런 수술들이 필요로 하겠구나. 기본적으로 정말 최소한의 약간 긴가민가한 정도 수준으로까지 수술을 하려고 해도 안면 윤곽이 필수였어요. 눈과 코는 뭐 어떻게 그냥 뭐 넘어간다고 쳐도 안면 윤곽이 부자연스러웠고요. 그리고 제모, 제가 수염도 많았고 팔다리, 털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같은 또래 다른 남자애들보다도 월등히 털이 많았던 아이였어요. 전교생이 진짜 top 텐 안에 들었을 거예요. Top five 안에도 들었을걸? 그래서 그런 뭐 제모라든지 이런 수술 비용을 알아보니까 좌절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거기다가 뭐 가슴 수술 비용도 있지, 성전환 수술 비용까지 하려면 허, 만만치 않죠. 그런데 문제는 아르바이트 시급이에요. 그 당시에 뭐 아르바이트를 구할 수도 없었을 뿐더러 뭐 어느 정도 부모님 몰래 하려고 하면은 끽해봤자 뭐 패스트푸드점에서 파트타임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는 건데 정말 택도 없었죠. 특히나 뭐 롯데리아, 케이에프씨 이런 패스트푸드점은 최저시급이잖아요. 최저시급으로 그 돈을 모으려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쓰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로 모아도 진짜 십 년? 십 년이 뭐야, 더 걸릴걸? 엄청 오래 걸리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그 시기쯤에 이제 가출을 해서 대전 쪽에 갔던 적이 있었는데 뭐 서울보다도 더 낮더라고요. 서울보다도 약간 더 몇백 원 낮을 정도로 일자리도 없었고, 와, 일도 구하기 어렵고 시급도 너무 낮고 막막하더라고요. 세 번째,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시간 보내기. 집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도서관이 두 개나 있었어요. 남산도서관, 용산도서관. 제가 어릴 적부터 책은 좋아하지 않아서 책을 보러 간 건 아니었고요. 그 도서관마다 뭐 시청각실, 시청각 자료실, 멀티미디어실 뭐 이런 식으로 디브이디 같은 걸 감상할 수 있는, 컴퓨터도 할 수 있고 디브이디도 감상할 수 있고 이런 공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멀티미디어 뭐 시청각 자료실에서 영화 목록들이 쭉 있어가지고 신청을 하면은 두 시간까지 앉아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헤드폰을 끼고 거기 앉아서 영화만 주구장창 봤던 것 같아요. 뭐 영화를 엄청 많이 본 건 아니었는데 똑같은 영화를 또 보기도 하고, 그리고 영화 한 편이 두 시간씩 되거나 두 시간이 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다 못 보고 두, 이틀에 나눠가지고 본 적도 있고 그렇죠. 그냥 멍하니 앉아가지고 진짜 폐인처럼 영화만 보는 거예요. 요즘 트렌드로 하면은 이제 사발면 같은 거 먹으면서 담배 피면서 머리도 안 감고 컴퓨터 하는 것처럼 저는 집은 좀 답답했어요. 옛날부터 그 집을 싫어했는지 몰라. 집은 답답했고 도서관에 가가지고는 그걸 빌려가지고 헤드폰을 끼고 앉아가지고 봤던 기억이 나요. 지금 생각하면은 뭐 평일이고 주말이고 그 당시에 옆자리에 항상 사람이 있었어요. 거의 남자분들? 그 당시 생각으로는 한 삼십 대로 보이는 남자분들이 되게 많이 있었던 기억이 나요. 아니다. 아저씨들도 있었고 그때는 뭐 평일 주말 개념도 없었고 저 사람은 돈 안 버나? 이런 생각하기보다는 어 그냥 오늘 자리가 많네 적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멍하니 영화를 보고 있으면 그래도 조금 마음이 편해지고 잠깐이라도 그쵸? 약간 현실 도피죠. 영화 속, 영화를 보면서 영화 속에 빠져들면서 잠깐이라도 좀 힘든 걸 잊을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이었죠. 네 번째입니다. 우울증, 무기력함, 자살 시도. 대부분 트랜스젠더들이 겪는 과정일 거예요. 일반적인 트랜스젠더라고 하면은 우울증이 와요. 우울증이 오는데 그게 뭐, 아, 우울증이 따로고 어떤 성전환을 하는 게 따로가 아니라 성전환을 하고, 하고 나면, 그러니까 트랜지션, 트랜스젠더가 되는 과정을 거치면은 자연스럽게 해소가 되는 부분이긴 해요. 뭐 물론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니죠. 근데 그 성전환 수술 자체가 굉장히 우울증을 해결하는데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저도 어떻게 보면은 그것 때문에 오는 우울증이었죠, 사실은. 우울증, 그리고 무기력함, 더 나아가서는 자살 충동, 뭐 세상이 싫고 <laughs> 진짜 사회 부적응자처럼 자책을 하고 막 부모님 원망도 하고 나는 왜 이럴까, 정말 생각이 너무 많았던 시기인 것 같아요. 정말 우울증이 너무 극심해져가지고 계속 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파고들고 깊숙이 들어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살 사이트를 찾고 있고 <gasps> 동반 뭐 이런 거 검색하고, 한창 그때도 한 사회적인 이슈였거든요. 그런데 검색해서 실제로 가입한 곳도 있어요. 음. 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 힘들고 너무 막막한 거야. 저도 그때 십 대, 뭐 이십 대, 스무 살 이랬으니까 많이 앞서서 걱정을 했죠. <gasps> 돈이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한데 나는 나이도 어리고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도 없어. 거기다가 시간은 또 짧아. 한 이 년, 삼 년 안에 <laughs> 군대 신체검사가 있잖아요. 신체검사 받기 전에 이 년, 삼 년 안에 <gasps> 뭐 몇 천만 원을 벌어가지고 막 모든 걸 해결해야 되는 거야. 어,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이번 생엔 글렀다. <laughs> 다음 생에 보자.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진짜 뇌가 파괴되는 느낌이랄까요, 여러분? 그런 거 알아요? 너무 고민이 많고 너무 우울증이 심하고 너무 생각이 많다 보면 막 또라이가 될 것 같고 미쳐버리는 것 같아요. 뇌의 어떤 부분만 이렇게 과부하가 걸리는 느낌? 컴퓨터 같은 거 뭐 잘못하면은 막 이렇게 막 뭐가 막 에러가 많이 뜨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뇌, 뇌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는데 일정 부분만 그 부분만 계속 생각을 하면서 또 뇌가 갉아먹는 것 같고 과부하가 걸리는 느낌이에요. 그 당시에는 그랬네요. 그러니까 맨날 멍하니 다른 사람들 보면서 사람 구경하고 저 사람은 행복하겠다, 나는 왜 이럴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어떻게 큰 돈을 마련할 수 없나. <laughs> 불법적인 일이라도 막 어떻게 막 한탕거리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진짜 이런저런 생각으로 힘들었어요. 나쁜 마음도 먹고 나쁜 일 찾아보게 되고, 아 진짜 뭐 악마가 있다면 <laughs> 진짜 악마에게라도 영혼을 주고서라도 뭔가 큰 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근데 없어요. 음. 로또 복권이 그때 없었죠? 있었나? 복권 당첨? 근데 그거 말도 안 되죠. 아, 진짜 너무너무 막막했네요. <laughs> 지금 또 그때 생각을 하니까 어, 답답하고 막막하고 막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지금도 막. 어우. 다섯 번째, 교회 봉사활동하기. 제가 고일 때부터 이제 친구 소개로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그때는 뭐 그렇잖아요. 막 신, 신앙이라기보다는 뭔가 즐거운 게 있으니까 갔겠죠. 그 당시에 저는 피아노에 되게 관심이 많았고 그냥 우연히 갔는데 피아노 치는 걸 보면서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나도 저렇게 치고 싶고 그냥 거기에 되게 관심이 갔어요. 아, 교회에 가면은 피아노도 내가 쳐볼 수가 있고 잘 치는 분 거를 구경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교회에 갔다가 좀 빠져들었죠. 이런저런 봉사활동을 많이 했어요. 사실 봉사활동은 근데 자의반 타의반이었던 게 내가 하고 싶은 마음도 물론 있었겠죠. 근데 작은 동네 교회다 보니까 스무 살이 되면 무조건 교회 학교에서 뭐 보조교사로 무조건 봉사를 해야 되는 그런 관례 같은 거였어요. 청년부도 무조건 필수로 나가야 되고 어른 예배도 드려야 되고 막 <gasps> 그래서 그냥 그때는 아 그래 생각도 많고 노동? 단순 노동 같은 게 많잖아요. 그런 걸 하다 보면 좀 생각이 그러니까 현실 도피인 거죠. 남을 위해 좋은 일을 한다는 기분이 들어서 그때는 그냥 봉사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잠깐 생각한 거는 아, 뭐 남자고 여자고 나발이고 그냥 시골 깊숙한 그런 뭐 뭐가 있죠? 이렇게 교회에서 운영하는 어떤 그런 <laughs> 곳이나 뭐 요양원, 뭐 사회복지사 뭐 이런 게 돼가지고 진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면서 속세? 약간 속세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런 데 살고 싶다. 그냥 그럼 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생각도 들었어요. 괜히 이렇게 도시에 있고 살다 보니까 뭐 여자가 돼야 되고 막 <gasps> 남자로 못 살겠고. 근데 그냥 그런 어떤 속세에 가서 그냥 진짜 어디 시골 가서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잠깐 그랬었네요. 그래서 교회 봉사를 되게 오래 했어요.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아, 오래 한 건 아닌가? <laughs> 아무튼 가출하기 전까지 되게 짧은 기간에 엄청 많은 걸 했어요. 막 피아노를 또 좋아하고 결국에는 건반을 치는 그런 거를 하게 돼가지고 찬양팀이라든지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이제 또 봉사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봉사 쪽에 또 과부하가 오더라고요. 너무 단기간에 많은 봉사를 하니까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럴 때 이제 가출을 하면서 좀 본의 아니게 피해를 많이 끼쳤죠. 하던 거를 뭐 아무 정리도 없이 뒷수습도 없이 딱 안 나가버렸으니까 저의 어떤 후임자를 찾는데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배터리가 없어서 엔딩 인사는 다른 데 가서 하도록 할게요. 아니다, 그냥 해야겠다. 자, 지금까지 어머. 자, 배터리 교체했고요. 자, 지금까지 트랜스젠더가 스무 살에 했었던 다섯 가지 일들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어요. 아마도 트랜스젠더가 아닌 대부분의 분들은 좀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마도 많은 트랜스젠더 분들이 이런 저와 같은 힘든 마음으로 고민을 하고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진짜 인생을 살면서 그때만큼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나 싶네요. 하지만 그런 힘들었던 시기를 그래도 잘 참고 견디고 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게 아닌가. 아, 잘했다. 카니야, 잘했다. 네. <laughs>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